그가 왜 섬으로 갔을까? 그토록 화려한 무대를 뒤로한 채 조용한 바다와 바람, 그리고 낯선 이웃들 사이로 사라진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팬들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 남자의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임영웅, 그 이름만으로도 심장이 뛰는 당신이라면 지금부터 절대 눈을 뗄 수 없을 것이다. 팔월 이십육일 대한민국 방송계가 술렁인다. 그리고 바로 지금 그 이야기의 문이 열린다. 물 만난 섬총각 임영웅, 드디어 베일 벗다. 도시를 떠난 진짜 힐링, 영웅의 변신에 방송계가 들썩인다. 충격이자 감동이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임영웅이 도시를 떠나 섬마을로 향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카리스마와 반듯한 이미지를 고수해온 임영웅이 이제는 에스비에스 새 예능 프로그램 섬총각 영웅을 통해 자연과 사람 속에서 살아 숨 쉬는 진짜 인간 임영웅으로 돌아온다. 오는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첫 방송을 앞둔 이 프로그램은 방송 전부터 이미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며 전국 팬심을 뒤흔들고 있다. 섬총각 영웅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임영웅이라는 한 인물이 어떻게 낯선 자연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내는지를 담아낸 다큐멘터리이자 진정한 인간 극장이다. 도시의 번잡함과 공연장의 환호를 잠시 내려놓고 섬이라는 고요한 배경 속에서 그가 보여줄 소탈함과 인간미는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따뜻한 감동을 안겨줄 것으로 예상된다. 제작진이 공식 발표한 프로그램 콘셉트는 이렇다. 임영웅이 도시를 벗어나 한적한 섬마을로 들어가며 그곳에서 직접 밥을 지어 먹고 주민들과 교류하며 때로는 고기를 낚고 때로는 허름한 트랙터를 몰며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이전까지 보지 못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사실 이 프로그램의 탄생은 여러 번의 기획 변경을 거쳐 최종적으로 결정된 결과였다. 당초 섬마을 영웅, 섬을 히어로, 섬을 영웅 등 여러가지 제목이 후보에 올랐으나 마지막까지도 총각이라는 단어에 제작진과 팬들 모두가 반색했다. 그래, 영웅님은 아직 총각이잖아. 그 자체가 정직한 표현이야. 그렇게 섬총각 영웅이라는 다소 유쾌하면서도 소박한 제목이 탄생했다. 이 제목 안에는 그동안 임영웅이 보여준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가 오롯이 담겨있다.
전문가들은 이 프로그램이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를 한층 끌어올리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이라 분석한다. 방송평론가 김태영은 임영웅은 지금까지 어느 순간에도 본인의 이미지를 허투루 다룬 적이 없었다. 그는 매 무대, 매 인터뷰에서 진심을 담아왔다. 그런 그가 무대 밖 생생한 일상 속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번 예능은 팬심을 넘어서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승부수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무엇보다 이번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에게 기대감을 자아내는 이유는 바로 힐링이다. 팬들 사이에서 우리 영웅이도 쉬어야 해, 조금은 여유로운 삶도 살았으면 좋겠어라는 반응이 많았던 것도 사실이다. 매번 무대에서 백 퍼센트를 쏟아내며 살아온 그가 이제는 자연 속에서 바람을 맞으며 직접 불을 피우고 밥을 지으며 보내는 시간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위로가 된다. 공개된 예고편에 따르면 임영웅은 섬에 도착하자마자와 여기 진짜 조용하다는 첫마디를 남기며 순수한 미소를 짓는다. 이어 그는 낡은 수레를 끌고 고구마를 옮기고 직접 바다에 들어가 낚시를 시도하며 엉뚱한 표정을 짓기도 한다. 무대 위에서 보이던 반듯한 모습이 아니라 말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 임영웅의 진짜 모습이다. 팬들은 이를 두고 이건 그냥 다큐야, 가슴이 따뜻해진다. 우리 영웅이 저렇게도 잘 적응하다니 눈물나라며 댓글을 남기고 있다. 에스비에스 역시 이 프로그램에 사활을 걸었다. 에스비에스 관계자는 사실상 이번 섬총각 영웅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와 에스비에스가 함께 만든 공동 프로젝트다. 우리는 그에게 방송사 이상의 존중을 갖고 접근했다며 그의 철저한 이미지 관리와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잡기 위해 촬영 환경부터 프로그램 기획까지 모두 영웅 중심으로 맞췄다고 밝혔다. 실제로 섬총각 영웅은 에스비에스 화요일 밤 아홉 시 예능 라인업의 핵심 주력 콘텐츠로 배정됐다. 이는 유재석의 틈만 나면을 잇는 자리로 매우 중요한 슬롯이다. 방송국 입장에서도 이 시간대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인물은 오직 임영웅뿐이었다는 후문이다. 한편 언론 보도도 연일 이어지고 있다. 방송 확정 직후 뉴스엔, 제이티비씨, 싱글리스트, 텐아시아, 비엔티뉴스, 스포츠조선 등 주요 매체들이 일제히 섬총각 영웅 첫 방송 소식을 톱기사로 보도하며 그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특히 디스패치는 예능 또 온다. 임영웅의 섬힐링 라이프, 드디어 베일 벗다라는 제목으로 단독 기사를 내며 이전까지의 무대의 영웅과는 완전히 결을 달리하는 새로운 콘텐츠가 될 것이라 예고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이번 방송 소식이 가장 먼저 전파된 경로가 바로 팬 커뮤니티였다는 점이다. 유튜브 채널 오구티비 운영자는 안동에 사시는 은영공주님께서 제일 먼저 이 소식을 제보해 주셨다며 구독자분들의 뜨거운 사랑 덕분에 이렇게 빠르게 뉴스를 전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팬이 아니라 공동체적 유대감이 강한 팬덤의 힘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다. 해당 커뮤니티에는 벌써부터 우리 마을도 한번 들러주세요. 영웅님이랑 같이 김장하고 싶어요. 나도 섬에 살아보고 싶다는 다양한 댓글이 올라오고 있다. 이처럼 임영웅의 예능 출연은 팬과의 새로운 소통 방식, 그리고 진정성 있는 관계의 확장을 만들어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 팬클럽 영웅시대 관계자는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힐링이 아니다. 우리 영웅님이 지금까지 얼마나 바쁘게 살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진짜 자신의 삶을 찾기를 바란다고 말한다. 한방송 관계자는 임영웅의 등장은 단순한 인기 가수의 예능 출연을 넘어서 방송 생태계를 다시 정의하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 앞으로 예능은 더 이상 웃기기만 하면 안 되고 감동과 진정성이 담겨야 한다. 그런 면에서 섬총각 영웅은 시대정신을 꿰뚫는 프로그램이다라고 평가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의 목소리를 빼놓을 수 없다. 우리도 지치고 아픈데 임영웅이 그런 우리 대신 먼저 쉬러 가주는 것 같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프로그램 될 듯. 무조건 본방사수. 화일 밤마다 섬총각 영웅 보는 게 내 힐링 루틴 될 것 같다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다. 그리고 나 역시 팬으로서 한마디 덧붙이고 싶다. 무대 위에서 강철 같던 사람이 섬에서 바람을 맞고 조개를 줍는 모습을 보면 괜히 울컥할 것 같다고. 우리는 그를 통해 노래를 들었지만 이제는 삶을 배울지도 모르겠다. 이제 단 한 가지 남았다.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밤 아홉 시 리모컨을 잡고 에스비에스를 켜는 것. 그리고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그의 힐링 여행을 지켜보는 일이다. 임영웅의 섬총각 영웅. 그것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위로이며 새로운 시대가 기다려온 진짜 예능의 탄생이다. 임영웅의 새로운 도전 섬총각 영웅은 단순한 예능 그 이상이다. 한 사람의 진정성과 치유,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이 담긴 특별한 여정이다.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에스비에스를 통해 그 여정의 첫걸음을 함께 하자. 팬이라면, 그리고 진짜 이야기를 기다려온 시청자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지금 바로 섬총각 영웅 예고편 확인하고 본방사수 준비하세요. 관련 기사, 비하인드 스토리, 팬 반응까지 모두 모아서 다음 콘텐츠에서 이어갑니다.